안녕하세요. 또라빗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방어기제 3가지를 전부 다루려고 했지만 너무 길어져서 그중 한 가지 이상화만 말씀드리고 다음 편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의 방어기제란 자아의 위협을 받을 때 감정적인 상처를 안 받으려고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속이거나 상황 해석을 바꿔서 자기를 보호하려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방어기제 중 한 가지는 이상화입니다. 이상화는 지난 편에서 다루었지만 나르시시스트가 초라한 진짜 자아를 버리고 이상적인 가짜 자아를 만들어 자아도취와 우월의식을 가지려는 것을 뜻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이상화가 유발되는 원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아동기의 자아 손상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일반인들보다 팽창된 자아가 특징입니다. 팽창된 자아란 세상은 나 중심으로 돌아가고 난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우월한 위대한 인간이고 당연히 그 수준에 맞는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특권의식을 의미합니다. 유형별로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나르시시스트는 유전적으로 최대 80%를 타고나는데 이런 자아의 특징을 강하게 타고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아니더라도 세상의 모든 아기들은 기본적으로 공주병, 왕자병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36개월까지 완전 관종의 잡방 그 자체로 존재합니다. 난 특별한 존재, 슈퍼맨이야. 내 맘대로 할 거야. 난 정말 사랑스러운 존재인데 누가 날 싫어할 수 있겠어? 다들 나에게 빠져들겠지? 이 부분에서 나르 연인을 둔 분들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기가 30에서 36개월 정도 시기에 자아분화를 합니다. 자아분화는 이성과 감정을 분리하는 능력, 세상에 대한 수용과 적응 능력을 말합니다. 자아분화가 안정적으로 적절하게 되면 상호성과 개별성의 균형이 이루어지고 나와 타인을 동시에 존중하게 되어 나도 좋고 타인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아기가 나와 너의 구분을 하고 나와 너가 연결된 개념이 우리란 것도 알게 됩니다. 아기들 기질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부모나 타인의 거절이나 평가를 받게 되면 나란 존재가 왕자나 공주가 아니란 현타가 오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아가 부풀 대로 부풀어 있다 보니 누군가의 별거 아닌 작은 비판도 자기 존재 가치와 권위에 대한 엄청난 거부와 거절로 받아들이고 심각한 타격을 받습니다. 내가 밥 대신 과자를 먹겠다는데 네가 뭔데? 과자를 뺏고 나를 혼내는 거야? 그냥 달라고 몇 번을 말해. 감히 내 명령을 거부해? 이거 나 무시하는 거지? 나르시시스트는 지 존재가 부모나 양육자에게 무조건 영순위가 아니었다는 사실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받습니다. 어떻게 엄마가, 아빠가, 형이, 동생이 나보다 먼저야? 난 이 집에서 1등이라고. 근데 어떻게 이래? 다들 두고 봐. 이때 나르시시스트들이 느끼는 감정은 일반적인 아기들이 상대방에게 거절당해서 느끼는 서운하거나 슬픈 감정이 아닙니다. 분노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고 잘난 존재인 나를 그에 걸맞는 특별한 대접은커녕 무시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억울함을 느껴 단전에서부터 분노가 솟구치듯이 나오는 겁니다. 감히 어떻게? 니들이 날 이렇게 무시해? 나르시시스트는 세상에서 지가 제일 잘났기 때문에 그 누구도 지한테 나쁜 소리 하는 거 절대 못 참습니다. 행여 무시당할까봐 지 존재의 위대함을 각인시키려고 항상 먼저 선빵을 날립니다. 지 느낌일 뿐인데도 상대방이 무시했다고 느껴지면 상대가 굴복하고 용서를 빌 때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습니다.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한 악성 나르시시스트는 약 4살부터 부모와 주변 사람들에게 앙심을 품고 노골적인 폭언과 폭행을 가하며 복수를 시작합니다. 일반 아이들처럼 나르시시스트도 성장하면서 거부나 비판을 받는 상황을 겪는 일은 다반사라서 무의식이나 의식에 분노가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 늘 화가 난 상태, 폭발 일보 직전인 상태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늘 준비된 능동적, 수동적 분노조절장애 환자들입니다. 부모나 양육자도 사람이니까 완벽할 수 없기도 하지만 사람으로 태어나서 타인의 거부나 평가로 인한 실망과 좌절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않고 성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적절한 거부와 비판은 좋은 성인으로 성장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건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태어난 양심 있고 선한 아이들은 부모나 양육자가 단호하게 훈육은 하더라도 거절이나 거부에 대한 이유와 타당성을 감정 섞지 말고 논리적으로 아이에게 인식시켜주고 아이의 상처받는 감정에 공감해주고 아이를 다독이면서 상황을 이해시키면 왕자병, 공주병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아분화에 문제가 생기면 두 가지 경우가 생깁니다. 하나는 나와 너가 단절된 과분화, 또 하나는 나와 너가 융합된 우리라는 미분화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두 가지 중 전자인 자아 과분화 상태가 됩니다. 자아가 과분화되면 자기중심적인 1인칭 관점에 갇히기 때문에 머릿속이 온통 자기로 꽉 찹니다. 타인의 존재, 타인의 생각이나 감정은 거기에 없습니다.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그런 나르시시스트의 우리라는 개념은 나가 확장된 나 또는 나는 나와 너는 너로 연결은 안 됐지만 두 명이니까 단수가 아닌 복수 개념의 우리일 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자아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남은 문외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 주장과 방식만 밀고 나가고 매사에 지가 지만 지시와 명령을 해야 합니다. 정말 어이없는 것은 나르시시스트는 내 생각과 내 맘만 있고 상대방의 생각이나 마음은 없으니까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게 상대방도 좋아하는 거고 내 생각이 곧 상대방 생각인 겁니다. 쉬운 예를 들면 내가 널 제일 잘 알아. 나보다 널 더 잘하는 사람 있어? 너한테 그게 어울린다고 생각해? 넌 아는 게 없니? 이렇게 매사에 지가 상대방을 더 잘한다고 밀어붙입니다.
이와 반대의 경우 다짜고짜 너 나 몰라? 이게 뭐니? 미쳤구나. 딱 보여 몰라? 라는데 상대방이 뭘 모른다는 건지 뭘 어떻게 했다는 건지 나르시시스트와 스무고개, 수수께끼 하는 거 일상입니다. 처음엔 무심코 하는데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엄청 당황하는 게 보입니다. 나중엔 일부러 사람을 교묘하게 괴롭히고 흔들려고 일부러 합니다. 이건 정신적인 문제를 유발하는 언어폭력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이상화가 유발되는 원인은 과잉 양육입니다. 이 부분은 아이가 정상적으로 태어났다고 해도 환경 요인에 의해 병적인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나 양육자가 아이가 무엇을 하든 졸졸 따라다니면서 우쭈쭈, 넌 특별해, 영재야, 천재야 를 남발하는 과하고 지나친 칭찬을 하고 규칙이나 기준 없는 과한 허용을 하면서 잘못된 행동, 특히 타인에게 피해를 줘도 고삐 풀린 아이를 어디든 그냥 풀어놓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할 부분까지 챙겨주는 과잉보호에 남들 앞에서 아이 자랑을 과하게 하고 가정 전체가 아이 위주로 돌아갑니다. 이런 아이는 자아가 부푼 극강의 나르시시즘 상태라 후천적으로도 심한 악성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 있고 타인의 아주 작은 거절이나 평가에도 극한 분노를 느끼고 각종 폭행부터 살인까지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나르시시스트는 무의식적이건 의식적이건 부모나 타인이 지한테 건방지게 뭐라고 한다는 건, 지가 그런 하찮은 존재가 된다는 건 초라한 진짜 자아 때문이라는 탓을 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려고 얼른 멋진 가짜 자아를 만들어 내세웁니다. 사람들은 그 가짜에 속을 거고 속일 거고 누구든 가짜에게 열광하고 지를 상전으로 모실 거라고 생각을 하죠. 지 생각엔 가짜가 엄청나게 멋지고 완벽한 존재라고 믿으니까요. 그리곤 속으로 내가 이렇게 잘난 거 사람들이 알까? 날 떠받들어 줄까? 빨리 알아차리라고 하면서 타인의 눈치를 살피고 촉각을 곤두세우는 겁니다.
이런 나르시시스트가 자존감이 낮아서 애정결핍으로 칭찬이나 위로를 원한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부모를 시작으로 상대가 누구든 끝까지 안 지고 지가 이겨먹으려고 선빵 날리고 싸우는 겁니다. 이기기 위해 싸우려고 세상에 태어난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분노가 시작되는 촉발점이 엄청 낮습니다. 어디든 나르시시스트 한 놈만 들어가면 싸움판 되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다 싸움 좋아하는 나르시시스트들만 남게 되면 결국 지들끼리도 치고받고 싸우다가 망합니다. 이와 같은 이상화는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대표적이고 지배적인 방어기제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방어기제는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